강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용부도스왑 씨디에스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CDS, 영어로는 아, credit, C는 credit이죠. credit. credit, D는 default, default, S는 swap. Swap이란 뜻이 맞교환이라는 뜻이죠. 맞교환, 맞교환. 예. 맞교환이란 그 의미가 아, 함축하듯이요. 아, 신용부도스왑 계약으로부터는 두 장의 씨디에스채가 발행됩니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디에스채를, 씨디에스를 설명하기 위해서는요, 그냥 여러분이 보험회사하고 보험 고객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일단 씨디에스에는 우선 일종의 보험회사, 흔히 말하는 이제 보장, 보장 제공자가 있습니다. 보장 제공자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보장을 받는, 혜택을 받는 보장 수혜자가 있고, 그 다음에 준거 자산이라고 있습니다. 준거 자산. 준거가 되는 자산. Reference죠, reference. Reference asset이죠. Reference asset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CDS 계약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요. 우선 준거 자산 하나를 정해둡니다. 위험도가 있습니다. 위험도가 있는 준거 자산 하나 이렇게 놓고서요. 놓고서 이 준거 자산이 만약에 디폴트가 생겼다. 준거 자산이 디폴트가 생겼다 하게 되면은, 하게 되면 이 보장 제공자가 영어로는 보장 protection이라고 합니다. Protection. Protection provider죠. Provider. Provider고 보장 수혜자는 보장은 protection이라고 하죠. Protection C입니다. C, protection benefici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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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보장 수혜자. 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보장 제공자는 보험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보장 수혜자는 보험회사 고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뭐 보험은, 보험계약 같은 경우에는 계약자가 있고 피보험자가 있고 수익자가 있고 뭐 좀 이렇게 복잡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보험하고 조금 뭐 다른 개념인데 보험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에, 쉽게 말하면 보험 제공자는 여러분이 그냥 쉽게 보험회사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보험회사. 보험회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보장 수혜자는 이게 보험 고객, 보험 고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준거자산이 예를 들어서 이게 한 나라의 국채일 수도 있고요. 또 뭐 어떤 회사에서 발행한 회사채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준거자산이, 준거자산이 디폴트, 준거자산이 디폴트가 생긴 경우가 있어요. 준거자산을 누가 갖고 있는데 이 준거자산이 완전히 휴지가 됐다. 디폴트, 준거자산으로부터 디폴트가 생겼다 하게 되면은 이 보장 수혜자하고 보장 제공자끼리 이렇게 계약을 이렇게 합니다. 이 준거자산이 그 부도가 나면, 부도가 나면, 디폴트가 나면 보장 제공자가, 말하자면 보험회사가 일종의 보험금을 줍니다. 보험금. 보장을 제공하는 거죠. 편의상 그냥 보험금이라고 합시다. 보험금. 보험금. 영어로 말하면 benefit, benefit, benefit이라고 할 수 있죠. 베네핏을 거액의 보험금을 제공하는 거죠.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지급합니다. 디폴트가 생기면. 대신에, 대신에 이 보장 수혜자, 이쪽 고객 입장에서는, 보험 고객 입장에서는 평소에, 평소에 여기에 보험료를 내야죠. 보험료, 보험료. 일종의 보험료. 보험료를 평상시에 내야 되는 거죠. 보험료. 영어로는 프리미엄, 프리미엄이라고 그럽니다. 프리미엄. 프리미엄을 내, 내는 이런 계약, 이런 계약이 CDS 계약입니다. 이런 계약이 CDS 계약입니다. CDS 계약. 그러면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그 주거니 받거니 CDS 계약을 맺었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건 보험회사가 그 보험회사고 얘는 이제 보험 고객인데요. 이거를 이제 문서화 만들지 않습니까? 문서화를 만들면 이쪽을 제가 왜 두 장의 채권이 발행될 수 있다고 보냐면 보장 제공자 입장에서는 이쪽 증서를 갖고 있으면 그 보험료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채권 갖고 있으면 원리금 받을 수 있듯이 이쪽, 이쪽을 받을 수 있는, 이쪽 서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 자기가 아, 저 수행해야 될 의무도 있지만, 의무도 있지만 일단 돈 받는 거 위주로 생각하면 보험료를 받을 수 있거든요. 보험료 받을 수 있으니까 일종의 채권이에요. 그리고 왜 채권이냐면 예, 일반적인 보험증권 같은 경우는 유통이 안 되는데 얘는 유통이 됩니다. 저희가 유통이 되는, 유통이 되는 부채증권은 채권이라고 이렇게 채권을 분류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진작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쓰면 좋냐면요. 뭐 보험회사용이라고 그럴까요? 보험회사용. 보험회사용이라고 쓸까요? 보험회사용 씨디에스채라고 쓸 수 있습니다. CDS채. 보험회사용 CDS채. 이거는 돈 받는 거 위주로, 돈 받는 거 쪽에서 보게 되면은 보험회사가 그 이걸 갖고 있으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보험료가 들어오니까, 보험료가 들어오니까 일종의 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드. 보험회사 쪽에서 뭐 본드예요. 아, 그래서 이걸 갖고 있으면 보험료를 받습니다. 아, 매달 뭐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 분기별로 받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쪽, 이쪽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제 자기가 보험료 내는 걸 생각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게 되면 유사시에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 권리가 있으니까 이거는 보험 고객용, 보험 고객용 씨디에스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보험은 아니지만 앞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험자를 붙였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험고객이 가지고 있는 뭐 자동차 보험을 들었다거나 하게 되면 우리 보험증권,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고객이 갖고 있는 보험증권이 있죠. 이쪽도 서류를 갖고 있고 이쪽도 서류를 갖고 있는데 이쪽 서류도 말하자면 이쪽 증서도 유통이 되는 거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험증권, 보험증권도 유통이 되는 겁니다. 유통이 되는 보험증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편하실 것 같네요. 그죠? 유통이 되는 보험증권. 그러면 그걸 이제 제가 고객용 씨디에스채라고 부를 거고요. 요거는 회사용 씨디에스채라고 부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준거자산이 부도가 났다. 그러면 예컨대 보험금을 백억을 지급해야 된다고 칩시다. 백억을. 백억을 지급해야 된다고 치면은 이 준거자산의 그 부도가는 확률이 올라가면 이 부도 확률이, 부도 확률이 있죠. 부도 확률이, 부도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면 이 보험회사의 이 씨디에스 입장에서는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해야 될 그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의 시장 가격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부도 확률 높아지면, 부도 확률 높아지면, 높아지면, 부도 확률이 높아지면은 이 보험회사용 씨디에스채의 가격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어이구, 이거, 이거 갖고 있다가 손해보겠다는 얘기죠. 잘못하면은 이거 가지고 있다가 이게 시장에서 유통될 때 이거 갖고 있으면 잘못하면은 이 백억을 내야 돼. 어, 안 되지. 이렇게 하니까 얘 부도 확률이 올라가면은 이것의 가격은 떨어집니다. 반대로, 반대로 고객용, 고객용 씨디에스채는 어떻게 될까요? 부도 확률이 높아지면 저는 평상시에 조금 보험료 조금 내고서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받을 확률이 높아졌잖아요. 높아지니까 이 부도 확률이, 준거자산의 부도 확률이 올라가면 이 가격은 올라갑니다. 가격이 올라가죠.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가격, 시가라 그럴까요? 시가가 올라가고 이것도 시가는, 이거의 시가는 떨어집니다. 거꾸로 이 레퍼런스 준거자산의 부도 확률이, 부도 확률이 낮아지면, 부도, 부도 확률 내지 부도 가능성, 부도 가능성이라고 그럴까요? 부도 가능성. 부도 가능성이 낮아지면, 부도 가능성이 낮아지면, 자, 이게 만약에 아주 부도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쳐요. 전혀 없어. 이제 아주 안전한 자산이 돼버렸어. 무슨 이유에서든지 간에 안전한 자산이 되게 되면은 이, 이쪽 씨디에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보험금 지급할 그 위험이 없어졌어. 그런데 꾸준히 보험료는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완전히 일종의 캐시 카우죠. 캐시 카우예요. 캐시 카우가 되니까 야, 되게 좋은 거다. 그래갖고 이거의 시가는 당연히 이런 경우에는 올라갑니다. 시가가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거죠. 네, 올라가고. 이런 경우는 예, 시가가 올라가죠. 부, 부도 확률 가능성이 떨어지면. 그러면 이 부도, 이 준거 자산의 부도 가능성이 떨어지게 되면요. 이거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 어떻게 될까요? 보험료는 계속 내야 되는데 보험금을 받을 기회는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얘가 진짜 안전 자산처럼 이제 이렇게 돼버려서, 돼버렸으면 계약에 의해서 보험료는 계속 내야 되는데 제가 보험금 받을 가능성 없어져. 그러면 이거 값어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값어치가 떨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이것의 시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거죠. 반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제가 만약에 이 준거 자산, 레퍼런스 자산에 투자를 할 때 이게 부도가 나면 어떡하지? 불안하다 해가지고서 이 CDS 계약을 그, 저, 맺게 되면은 저런 조금 든든하긴 하죠. 네, 든든하게 합니다. 그래서 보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보험 든 것처럼. 그죠? 아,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준거 자산 없이도 투기 목적으로, 투기 목적으로 이거를 보유할 수도 있습니다. 사서 보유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죠. 그러면 어쨌거나 제 입장에서는 든든합니다. 보험회사, 아, 보험회사가 이게 유사시에 나한테 돈을 줄 건데 하고 이제 여기 투자하면서도 마음 든든하게 생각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고객용 씨디에스채를 투자자들이 많이 사서 보유할 수도 있습니다. 예, 보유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과연 안전할까요? 돈 들어간 거 빼고 얼마나 안전할지. 일반적으로는 안전하지만 만에 하나 얘가 도산하면 이거 휴지가 됩니다. 보장을 못 받잖아요. 그죠? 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쪽 입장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보험회사들 입장에서는요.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실제로 보험회사들이 또 이 보장 제공자 역할을 많이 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 이게 여러 개 했다 보면 아니, 설마 뭐 저게 부도가 나겠어 이런 식으로. 이게 근데 한국의 뭐 외평채다 그러면 저거, 저거 부도가 날 리가 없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하여튼 디폴트를, 디폴트를 규정하기 나름이지만 뭐까지를 디폴트로 볼 거냐 하는 걸 규정하기 나름이지만 어쨌거나 부도가 확률이 낮다고 생각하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 씨디에스채를 많이 발행합니다. 많이 발행합니다. 많이 발행하죠. 그래서 또 많이, 많이 가시려고 그러고요. 많이 발행합니다. 많이 발행하고 있으면서 캐시 카우가 되는 거죠. 이 보험금 지급할 일은 별로 없어지고 보험료 받을 일은 많아진다고 생각해서 캐시 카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부도가 실제로 났습니다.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 보험료 조금 받아, 보험료는 조금 받아놨지만 거액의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니까요. 이 위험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 가격이 보험금 지급해야 될 정도로 이게 이 위험도가 커지게 되면 이 가격이 쭉쭉 떨어지는데, 가격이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이 가치가요. 일반적인 채권 같은 경우는 자기가 떨어져봤자 영이잖아요. 그죠? 휴지가 되면 끝나버리는 건데 얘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 잘못 가지고 있다가는요, 나중에 백억을 물어줘야 돼요. 백억을. 그러면 이것의 시장 가격은 마이너스 백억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백억 근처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일반적인 이 두 장의 씨디에스채는 성, 얘는, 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거액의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을 가지고, 가, 가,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보험회사가 이런 걸 한두 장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장, 재미로 여러 장 가지고 있다고 치면 보험료 받는 재미로 캐시 카우라고 생각해서 여러 장을 가지고 있다가 진짜 이쪽에서 무더기로 부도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백억, 백억, 백억씩 다 물어줘야 되죠. 물어주다 보면은 보험회사가 견딜 수가 없어갖고 파산할 수도 있습니다. 보장 제공자가 파산해 버릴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보장 제공자가 파산하게 되면 보장 수혜자 입장에서도 이거 휴지가 돼버리는 거죠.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을 중요한 부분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디에스채는 그것이 고객용이든 회사용이든 말하자면 그 앞면과 뒷면에, 앞면과 뒷면에 각각 그 보유자의 금전채권과 금전채무가 동시에 규정되어 있는 양면성 있는 증서다. 이 같은 양면성에도 불구하고 저자는 그 앞면과 그 양도성에 초점을 맞추어 씨디에스채를 채권으로 분류하고자 한다. 채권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채권으로 분류해야 됩니다. 저의 이론에서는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제가 어, 자, 이 고객용 씨디에스채에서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 위험이 있는 어떤 자산에 투자하는 경제주체는 그 자산을 준거 자산으로 하는 고객용 씨디에스채를 매입하여 보유하고 있게 되면 해당 보장 제공자가 건재하는 한, 이 보험회사가 건재하는 한 전이한 신용 위험을 충분히 방어, 헤지할 수 있다, 헤지할 수 있다. 그리하여 고객용 씨디에스채의 존재는 신용 위험 있는 자산에 대한 투자를 일정 부분 촉진할 수 있다. 물론 준거 자산을 전혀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씨디에스채에 투자하는 투기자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다. 이런, 이런, 이 점을 제가 강조를 하겠습니다. 다음 이 회사용 씨디에스채에 대해서 중요한 사항 두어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사용 씨디에스채의 뒷면에는 이 보유자가 부담할 우발 채무, 다시 말하면 유사시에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죠.
contingent liabilities, 예, 이렇게 유사시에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라고 할 수 있게 이런 우발 채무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우발 채무가 실제화되면 그 보유자는 당연히 거액의 확정 채무, determinate liabilities를 부담해야 합니다. 그러고 보니 이 씨디에스채의 폐품 위험의 극단은 일반 채권의 경우에는 자산의 가치가 영이 된 상태에서 멈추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이 된 상태에서 멈추지만 이 경우에는 자산의 가치가 한참 마이너스가 되는 상태 돌진하는 겁니다. 아까처럼 이 마이너스 백억까지도 갈 수 있는 거죠. 예, 위험한 거죠. 그렇습니다. 참고로, 아, 이거는 여담이지만요. 이 씨디에스채도 저 에이비에스 만들 때 base pool로 넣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월가에서, 월가에서 이런 그, 저 에이비에스를 여러 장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저 합성 씨디오, 씨디오라고 부릅니다. 합성 씨디오. 이거는 그냥 저 여담으로 말씀드리고요. 자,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삼백이십오 페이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겁니다. 삼백이십오 페이지. 거기 동그라미 사 번 있죠? 동그라미 사 번. 예, 동그라미 사 번을 봐주십시오. 이번 것은 중요한 것이다. 해당 우발 채무가, 해당 우발 채무가 실제화될 확률을 과소하게 계산하는 경제 주체는 회사용 씨디에스채를 돈 안 들이고 들여놓고 사료 없이 기를 수 있는 아주 기특한 cash cow로 간주할 수도 있다. 원래 cow가, cow가 젖소죠, 그죠? 이렇게 저, 그 젖 나오는 그 소인데 그 젖 대신에 cash가 나오는 소가 cash cow죠, 그죠? 근데 그 cash cow 살려면 그 돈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는 지금 이런 경우 살 때 돈 안 주잖아요, 그죠? 돈 안 주고 그냥 보험료만 계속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이 확률만 낮다면, 이 확률만 낮다 그러면, 그러면 정말 아주 기특하죠. 돈 안 들이고 들여놓을 수 있고 또 사료 없이도 기를 수 있습니다. 이런 아주 기특한 cash cow가 될 수 있습니다. 어느 경우에 이 준거자산, 준거자산이 저 위험하지 않을 경우에, 여기서 디폴트가 안 생길 경우에. 그러니까 이 디폴트 위험을 과소하게 평가할 때는요, 그런 사람들은 이거를 아주 기특한 cash cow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을 거푸 취득하여 다량 보유할 수도 있다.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말이다. 여차하면 그것이 그를 재정적으로 파멸시킬 트로이의 목마로 돌변할 수 있음에도 말이다. cash cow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트로이의 목마였습니다. 이럴 위험이 있는 겁니다. cash cow로, cash cow로 알고 들어갔는데 트로이의 목마가 돼버린 거죠. 돼버릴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를 제가 그 여러분께 그 강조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거, 어, 글로벌 금융위기를 이렇게 설명할 때 이 얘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그 CDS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전 시간엔 에이비에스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자, 또 잠시 쉬었다가 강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십시오.